덤 딥. 음, 스키비디 덤덤. 음. 틱, 틱, 틱. 음, 스키비디 덤덤 딥. 띠용. 음, 삐. 음, 스키비디 덤덤 딥 딥. 스키비디 덤덤. 세 스키비디. 음, 스키비디. 알았어. 스키비디 덤덤. 알았어, 스키비디. 음, 스키비디. 우가 우가 스키비디 우가 스키비디. 스키비디 덤덤 디. 음, 스키비디 덤덤. 알았어. 알았어. 음.
아니, 내일 몇 시 출발하고 어떻게 할지를 얘기 좀 하고.
내일, 내일 한 열 시에 일어나 가자, 아침에. 일찍 일어나 가자. 가는데 시간 많이 걸린다, 이거도. 아니면은, 내일은 그냥 그거 뭐야, 안동이 뭐 행사한다며.
소르스 스키비디.
안동이 뭐 행사한다며.
음,
행사하는 데 가고, 다음날 거기서 가면 안 되나?
호르스 스키비디.
잠은 그냥 무인 모텔에서 자면 안 되나? 어?
음, 스키비디 딥 딥 스키비디 놈. 현재 많은 졸레들이 그리고 연합군 아트들이 펼쳐졌다. 스키비디 호르스 스키비디 스키비디 놈놈
전북 안동이야? 안
어?
딥
전북 안동이야.
전북 안동이지.
스키비디 네모 네모 네모
안동에 불 안 가지.
어? 타이머 불 안 탔다.
딥 스키비디 덤덤 딥 딥 딥 스키비디 덤덤 딥
안동도 약간 불 피해 있다는데.
많았지, 뭐야. 제일 많았지.
어?
안동이 제일 많았지.
진짜?
안동이 제일 많았다.
스키비디
아, 진짜로?
스키비디 스키비디
음.
안 그래도 그 원장님이 안동에 뭐 불 넘어가지 않았냐고.
네모 네모 네모
사람들이 그랬는데.
뭐라는 거야?
잇몸이 불피해 제일 많았다.
그니까 너네 팀 기생충 toilet이 클랑맨한테 감염시켜 가고시 들어오게 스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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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 네모.
음. 여, 여보, 원래, 원래 여보 아는 거 없잖아. 그런데 관심이 없잖아.
음, 지금 얘 가고시들한 거 아니야?
안동에, 안동까지 넘어가니 많이 했는데 안동에서 마지막 향수를.
에헤이. 그럼 타클맨 찾아야 돼. 그리고 에너지 보충해야겠어.
모르고 모른다 하지.
네모 네모 에헤이 네모. 음. 음. 오르스 스크리 스크리. 음. 음, 스크리 덤덤 사령관 반역의 자를 뒤집어 주겠어. 아, 아. 스크비디덤 니 가도록 하지. 음. 참만, 넌 내가 필요했고요. 에, 그니까 니네 toilet 한 명이 클랑맨을 감시하고 가고 싫은 것 같다. 아, 맞아. 방금 전 어떤 공룡 녀석이 네 팀을 물어뜯더라. 음, 스키비디 덤 딥 뭐라고? 죽는 녀석 봤는데 여기서 죽으면 아예 사라지는 것 같다고 존재 자체가? 오우야, 그럼 망하는 거네. 스키비디 스키비디. 와, 진짜 조심해야 되는데 그러면? 저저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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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저놈 죽여야지. 스키비디 스키비디.
음. 그럼 사람 가는데 뭐 돌아가는 말이지. 그러면 어떻게든 가져와. 내가 다시 가야겠어. 아무튼 출구는 저기 돌레트한테 들었어.
톨렛 내 뒤에 있어. 네모 네모. 그랬어요.
지금 당장 뛰고 싶지 않 잡는 거야.
스키비디 스키비디 덤닙집. 음, 그니까 대충 네 말은 클랑맨을 찾아가지고 다시 시, 대충 체력을 보충해가지고 가자는 거지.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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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 그건 이미 저쪽으로 말했다. 우린 그것보다 여기 있는 저런 toilet들 상대해야 되는 방법을 찾아야 된다. 방금 봤듯이 여긴 모든 toilet들은 아니지만 많은 녀석들이 넘었다. 스키비리님, 님, 스키비리님. 음, 음, 스키비리. 우와, 우와. 아니, 나한테 옷가가 오네, 진짜. 이거 까잖아, 이건. 스키비리 돔 닙집. toilet들은, 저 과거 toilet들은 죽어서 다시 태어나는 것 같다고 그러고, 아니면 그거는 좀 시간이 걸린다는 코어 스키 우가 우가 차.
내 코어를 박살시키다니. 내 스크린 살짝 찢은 대가로.
내가 저런 것들은 당장 던져야 된다 그런 거지. 스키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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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스키비리 닙 스키비리. 어, 그러니까 이제 가자. 스키비리.